기타리스트 시골 귀촌하기 사전 방문 조사하기입니다. 4년간의 흔적이 서울 홍대 옥탑방에 가득 차 있습니다. 이제 이곳을 탈출해 해남 시골 귀촌인이 된다면 예술인으로서 미래가 긍정적일까? 명상음악, 뉴에이지 연주를 할 무대가 있을까? 애초에 내 연주에 수요는 있을까? 시골 구석에서 창작해서 생계 유지가 가능할까? 라는 막막한 걱정을 안고 해남을 방문해 볼 생각입니다. 처음으로 내 의지로 서울을 벗어나보는 지금 되도록 먼 곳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일주일간의 여행으로 사람들을 만나며 답을 낼 생각입니다. 떠나게 된다면 서울의 환경이 그리워질까요? 번쩍번쩍 으리으리한 남부터미널에서 해남을 홍보하는 거대 전광판이 반갑습니다. 현대 음악가의 삶과 레스토랑 운영을 겸하는 선배의 조언을 듣거나 치열한 경쟁 대신 꿈을 펼치며 살아가는 웃기는 친구들의 응원을 받는다던가 자신이 바라는 창의적인 삶을 열정적으로 쫓아 살아가는 친구들의 모습을 생각하며 저도 새로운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해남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서울 인구의 0.6%밖에 안 되는 해남이다 보니 버스를 내리자마자 우연히 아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번에 <laughs> 공연 때 뵀었는데 여기 계시네?
맞아요. 해남에 오세요?
이사 오려고 좀 알아보려고 왔어요.
이사요? 진짜요?
네.
우와.
어딜 가나 아는 사람이 대부분인 시골살이는 어떤 삶일지 조금 무섭습니다. 모르는 사람들 사이에 섞여 편안하게 혼자 카페를 즐기던 나의 서울 일상이 사라지진 않을까. 어디부터 시작해야 귀촌 가능 여부를 가늠할 수 있을까요? 막막하지만 다짜고짜 눈으로 보고 느낄 만한 장소들에 방문해 볼 생각입니다. 먼저 해남예술회관입니다. 시골 지역에서 성공한 예술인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해남문화예술회관은 거대하고 웅장했으며 한 해에 열리는 공연 내용은 수준이 매우 높았습니다. 나도 저 무대 사이에 낄 수 있을지 상상해봅니다. 청년 예술인이 귀촌하면 어떤 혜택이 있을까? 해남군청을 방문했습니다. 법적 청년의 범위는 만 49세까지입니다. 와우. 실제 청년이 운영하는 카페를 방문해 어떻게 생존하는지 보고 느껴보려 합니다. 로컬 청년이 주최한 여러가지 공연과 전시, 기획 포스터가 눈에 들어옵니다. 마침 시그니처 티 상품을 개발 판매하는 청년도 근처에서 시음회를 열었다 해 구경해봅니다.
이쪽부터 천천히 둘러보시면 됩니다.
땅끝 청년 사업가의 열정은 어떤 느낌일까요? 시골 감각이라고 하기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의 청년들의 활동이 저의 의지를 자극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런 사회에서 나도 적응을 성공한다면 나름 멋있는 인생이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혼자 힘으로 준비한 것처럼 보이는데도 굉장히 풍성한 시음회입니다.
제비뽑기를 할 수 있어요.
이번엔 완도의 청년 사진작가를 만나봅니다. 시골에서 예술 분야 사업의 생존에 대해 들어봅니다. 납득할 만한 확실한 장점은 지역에서 경쟁이 적다는 점입니다. 이는 곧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예술을 해도 되는 환경이 됩니다. 단점은 낮은 수요와 기존 예술의 권위입니다. 국악이나 클래식, 7080 트로트가 아닌 나의 기타 연주곡 음악이 관심을 받을 수 있을지 맨땅 헤딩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해남문화재단의 감독님과 면담을 부탁했습니다. 귀촌을 생각하는 청년 예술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해남 예술에 영향력이 있는 분께서 응원과 격려를 해주시고 지켜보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진짜로 해남으로 이사를 와도 도전해볼만 하겠다는 용기가 되었습니다. 곧 시작될 무모한 도전이 한편으론 두려우면서도 설렜습니다. 언제부턴가 당연하기만 했던 반복되는 재즈 기타리스트의 일상이 끝이 보입니다. 이제 진짜 현실적인 문제가 남았습니다. 바로 시골집 월세방을 알아볼 차례입니다.